예, 여보세요, 이제. 집게를 짚고, 하고, 아, 천천히, 여보, 천천히. 예, 거기, 거기 안, 예, 해보세요. 예, 쭉 놔두면 돼요, 이제.
이렇게 놔둔다고요?
예, 놔두면 돼요.
한 몇 분? 삼십 초?
아니, 이건 두께가 있어서 이건 시간 좀 걸리죠.
십오 밀리미터 같으면 한 삼십 초.
예, 십오, 이건 이십오 분이가 넘어가니까 이걸 가서는 넉넉 잡고 한 이 분. 이제 연기가 나면 그때 빼 꺼내서 상황 보면 돼요. 이제 연기가 왜 나냐면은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이 빠져요. 그러면서 연기가 좀 나거든요. 그럼 그때 꺼내서 상태를 한번 보는 거예요. 연기는 거의 안 나는데 석쇠에 묻은 기름 같은 거, 양념 같은 거, 석쇠만 자주 교환해주면 연기는 거의 안 나요. 그러니까 기존에 굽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. 네. 상태를 봐보세요. 이렇게. 예. 그러니까 작업대가 앞에가 있으면 이 정도, 높이가 이 정도 되면은 앞에서 하니까 훨씬 편하죠. 이 정도 된 거예요? 한번 올려서 한번 잘라보세요, 가위로. 이야, 잘 되구나.
진짜 저기.
이야.
내가 에스비에스 흑염소기 홍록기 그 프로그램을 내가 진행했던 거야.
예. 아, 그러세요?
육 개월 동안.
<laughs> 제가 고민이 이것도.
왜냐면 지금까지 고기 굽는 문화가 밑에서 불 켜서 위에서 익는 것만 나왔지.
예, 그러니까 저도 신기했어요. 세로가, 세로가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?
어.
보니까 어때요?
아, 끝내주네요.
이게 기계가 없어.
음, 예.
모다가 이런 게. 사람들이 어떻게 테이블 한 이십, 삼십 개를 커버하느냐고 물어봐.
그러니까 모타가 이게 따로 뭘 콘센트를 꽂는 것도 아니고.
뭐 아무것도 안 해. 멍청구이. 왜? 지방에 출장 한번 갔다 오면 적잖아.
예.
그래서 멍청구이 만든 거야. 처음에 온도계도 달고 했었어.
예.
온도계도
이야, 지글지글하네.
불이 안 꺼지네.
저 먹어.
이야, 끝내주네, 진짜.
뭐 소금 없나?
아, 제가 까먹었네.
아니, 그냥 먹어봐야지. 한번, 아니, 그냥 한번.
준비 못했어요.
<laughs>
이거 하고 금방 바로 마트 있거든요? 빨리 사올게요. 이것만 먹고.
아니, 이따 저녁에 어머니랑 같이 한번 해서 제대로 한번 먹어보세요.
아니, 어머니도 브리스트 오면 좋은데.
음.
그리고 근데 또 제가 튀어보는 연습도 해봐야 되니까.
어.
아니, 지금 숱이 없으니까. 저녁, 열, 저녁, 저녁 열두 시까지 가.
아, 이게 이대로 열두 시까지 가요? 아, 그럼 저녁에 먹어도 되겠네요?
그리고 저 몇 개 있으니까, 그, 그 저것도 넣고.
응. 아, 음.
이거죠, 육즙이.
음. 한번 씹어봐, 한번. 또 주인이 한번.
한번 먹어보, 예.
음, 진짜로? 조금만, 조금만.
육즙이 어떻게 살아있나 죽어있나 한번 봐봐.
음.
여기서 고기가 다 굳잖아?
네.
뻣뻣하게?
네.
속은 안 굳어.
음.
육즙이 그대로죠.
그대로 살아있어.
맛있, 음.
음. 음.
맛있다.
맛있죠?
예.